요거 이제 댓글팀인 것 같은데 보니까 평택에서 카페하는 준우 아빠입니다. 쭈루룩 썼어. 그 소위 커피 원가 백이십 원 이거 가지고 이제 문제 삼아서 쭉 돌린 건데, 근데 이분이 조금 있다가 파주 산단 사는 준이 아빠로 변해.
동탄 사는 준서 아빠로 변했네.
음.
<laughs> 그러니까
같은 사람이요.
동, 그러니까 십오 일에는 동, 동탄 준수 아빠, 그러니까
가족을 많이 꾸리고 있어. 어.
네.
새 집 살림을 하고 있는 분인데,
새집 살림 일단 새집 살림에서 잡혔는데,
근데 하여튼 이분 정체가 확, 확인이 됐어요.
새, 새집
아, 확인이 됐어요?
확인이 됐는데 정확하게 확인이 됐고,
새집 살림 하시네.
요 새집 살림까지는 네티즌들이 찾았단 말이야.
예.
예, 예.
그죠?
확인이 됐는데 이분이 이제 어떤 분인가 찾아봤을 때 저희가 이제 기사 쓴 날은 이십 대 남성이라 그랬는데 정확하게는 삼십 대 남성으로 확인이 됐고 이름, 이름하고 주거지, 뭐 하시는 분인지까지 다 확인이 됐어요.
네. 아, 특정이 됐어요, 아예? 어.
그리고 전 여자친구 <laughs> 등등 해가지고 그냥 이제 기사가 나오면 요즘은 많은 분들이 이, 또 이렇게 뭐 지금 뉴스 방송 보시고 바로 연락 제보를 해주세요.
어. 전 여자친구. <laughs> 어. 어.
그래갖고 정말 디테일하게 많이 왔는데 본인한테도 연락이 왔습니다. 이메일로.
본인한테.
예, 본인한테 예, 이메일을 새로 만들었더라고요.
<laughs> 당사자한테.
데이비드 김이라고. 데이비드 김으로 연락이 왔는데 기사 좀 내려달라고 계속 그거 하시는데 이분이 그냥 어떤 분이냐고 보니까 그냥 일반 뭐 네티즌이라고 보기는 어렵고 부정선거 추종자
어. 어. 어.
고 황교안 그런 황교안이 그 이끄는 그런 부정선거 모임 있잖아요. 거기 참여자더라고요. 그리고 서부지방법원 폭동에 참여했는지까지는 모르겠는데 어찌됐든 황교안이 이끄는 그 이공삼공들 부정선거 추종 음모론자 추종자들 이더라고요.
어. 어.
그 무슨 deep state인가?
어, deep state 있어요.
Deep state를 믿는 그런 모임이 있나 봐요.
어, 어.
약간 뭐 그런 약간 음모론 추종자들.
다 미국에서 넘어온 건데, 사실.
그런데 이제 저희가 관심을 갖는 것은 이분이 이런 글을 쓸, 썼을 때 국민의힘 측과 교감이 있었느냐는 거죠.
그치.
사전에.
예.
그럼 정말 큰 범죄가 되는 건데,
이게 이제 지금 말하자면 댓글 부대거든요, 이게. 예.
네, 댓글 보냈는데 이제 이분이 만약에 국민의힘과 관계가 없다고 쳐도 국민의힘 그 김문수 캠프에서는 이 사람이 지금 조작 글을 썼다는 걸 알게 됐잖아요. 왜냐하면 김문수 후보는 이 사람 글을 페이스북에 공유했다가 내렸어요.
예.
논란이니까.
요 글 그대로를 김문수 후보가 공유를 했어요.
예. 음, 그러면서 이제 뭐 바락, 이재명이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뭐, 어?
어. 아까 다시 글 올려주세요. 예.
다 이렇게 도, 마치 이 사람은 내가 이재명을 지지했는데 아 이번에 커피 원가 발언도 보니까 이게 지지 철회야.
예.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말을 하고 있잖아요.
어. 이 내용 전체는
예.
네.
거짓말인데, 근데 이제 준우 아빠도 아니고 준이 아빠도 아니고 준서 아빠도 아닌데,
음.
네.
근데 이분이 이제 같은 아이디 가지고 뺑 돌린 거야. 근데 이걸 잡힌 거야.
네.
그래가지고 <laughs> 평택에 살았다가 파주 살았다가 동탄 살았다가, 근데 이제 댓글 부대가 이런 식으로 하는데 딱 잡힌 거지.
아이 성의가 없어 애들이. 어?
근데 이 지, 새집 살림 이상 더 나가려고 하다가 잡힌 것 같은데, 이게 개인이 이렇게까지 한 거냐,
네.
음.
아니면 소위 이제 팀장의 지시를 받은 지령하에 움직이는 댓글팀이냐.
근데 저희가 얘기한 거는 저분 거기까지는 파악이 안 됐는데 중요한 것은 김문수 후보는 이 사람 글을 내렸는데 공식 캠프에 뉴미디어 소통단이라는 데가 있더라고요.
요걸 파악해 보려고 하는 거죠. 예. 예.
거기서는 작업을 한 거예요. 이 사람 글을 가지고.
음.
이천삼백 개 하트를 받은 걸 보면 이거는
예.
그러니까
조직적으로 움직였는데,
예.
이거 단순히 개인이 한 거 아닌 것처럼 보이긴 하는데
근데 근데 그 저 글을 세 군데 올렸는데 한 사무실에서 올렸습니까?
음.
아니면
자기의 그 뭐라고 합니까? thread, thread라고 하죠. thread 거기다가 이제 올린 거예요.
그래도 네.
사실은.
자기의
예. 올렸는데 저거를 어떻게 찾아가지고 인용을 해서 카드 뉴스를 국민의힘의 그 캠프, 김문수 캠프에서 만들어요. 카드 뉴스를.
국민의힘이 그때 밀고 있던 메시지하고 똑같은 거거든, 이게.
예.
네, 네, 네.
카드 뉴스를 하는데 평택에서 카페하는 준우 아빠인데 준우 아빠 지워버리잖아요.
네.
지금 약간 음. 논란이 있으니까. 그래갖고 저 사람 글을 가지고 홍보 이미지를 만든 다음에 자기들 단체 카카오톡방에서 전파를 지시합니다.
그렇죠.
구체적으로. 몇 시 몇 시 몇 시 몇 시에 집중적으로 해라.
거기서 돌린 거죠.
라고 해서 저희가 이 보도를 했더, 했더니 한 날도 막 이게 임명장 신청해라 막 해갖고 댓글 뭐 팀 이렇게 모집해가지고 임명장 주는데 거기까지 문제는 없잖아요. 사실 다, 카카오톡으로 뭐 이렇게 선거운동을 한 건 합법입니다. 합법인데 저런 식으로 허위 사실을 담은 게시물을 조직적으로 퍼뜨리면 저건 불법, 공직선거법 위반이잖아요. 음. 그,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그걸 밝혔더니 이제 <laughs> 김문수 캠프에서 하는 얘기는 저런 카카오톡방 없다 우리는.
<laughs> 엔번방 그때 저, 저희 같이 공개했을 때도 뭐 반응은 똑같았잖아요.
이렇게 나온 거예요. 음. 아니 근데 이제 <laughs> 저희가 이제 기사가 나갈 거예요.
예.
저럴 줄 알고 저희가 저럴 줄 알고 그 카카오톡방 이미지를 공개를 안 했습니다. 아직.
음, 잡아놓으셨구나.
막 지금 머리가 복잡할 거예요. 지금 이 참가자 중에 누가 뉴스타파지?
음.
<laughs> 머리가 복잡할 거예요. 우린 들어가 있거든. 머리가 복잡해요.
여기 보니까 내용이 자기가 카페를 하는 사람인 거예요.
네.
설정이. 네. 카페를 하는 사람인데 주변 카페 사장도 그렇고 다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했다, 이재명이. 그래서 원래는 그 이재명 지지자였다가 김문수 쪽으로 마음을 돌렸다. 이게 다 소설이에요, 전부 다.
이게 전형적으로 십알단 수법이잖아요.
어. 그러니까 이게 다 이제 이런 그 큰 스킴을 짜줘서 팀장이 쫙 내려주는 스타일인데
네.
그러니까 그렇게 보이죠.
그, 그런 건지 아니면 혼자 그냥 자가 발전한 건지 모르겠는데 이거를 국민의힘 공식 선대위에서 땡겨가지고 쓰고 후보가 링크를 걸었으니까 의심되죠.
네. 근데 하여튼 거기서 <laughs> 했는데 공식 캠프에 그 소위 말하는 윤석열 때 했던 방식 그대로 하는 겁니다. 그대로 해서 단체 카카오톡 보내서 이런 이미지들을 상대 후보를 비방하는 악의적인 게시물, 허위사실 게시물을 만들어서 전파를 시키는 거예요.
어.
그리고 우리가 봤더니 실제 전파가 됐어. 페이스북 같은 데 쭉 나와요.
음.
그래서 지금에 와서는 그런 카카오톡방 없다고 하는데 저희가 파악한 방 중에 한 명은 김문수 후보 본인이 들어와 있어요.
어, 똑같네요. 옛날에 엔 이십 번 방에 윤석열이 들어가 있듯이
본인이 들어와 있어요. 본인이. 네.
음.
똑같어요.
저 그 카드 뉴스는 김문수 캠프에서 만든 거예요. 이 에스엔에스를 베이스로 해서 김문수 캠프가 만들었고 김문수 후보가 이거를 공유했단 말이지. 그러니까 이게 의심스러운 거지. 그걸 지금 파고 있는 것이고. 근데 이 사람의 그 실체를 파악했는데 평택에서 근무하는, 평택에서 가게 하는 사람 아니다.
아니요. 충청권 사시고요.
아, 충청권 사시고 카페 안 하시고 네.
카페 안 하시고, 네, 다른 일 하시고요.
다른 일 하시고 직업도 나이도 다 특정이 돼.
네, 다른 일 하시고. 근데 네. 근데 이제 이분 주장은 이제 논란이니까 겁나잖아요. 그리고 모든 계정을 다 폭파했어요. 근데 폭파하기 전에 해명을 한 것은 실제 인물들의 지인들의 얘기를 듣고 제가 일 인칭으로 각색을 해서 쓴 겁니다라고 <laughs> 만약에 의견이 있으시면 제가 그 당사자들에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어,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laughs> 근데 뭐
어, 평택 카페 하시는 또 준우 아빠도 알고 있고.
근데 이, 이게 되게 조심해야 되는 게 선거운동 기간에 이런 식으로 뭐 장난식으로라도 이렇게 하면 이건 벌금형이라도 유죄가
맞아요.
아, 선거법에 큰 죄죠.
나오거든요. 네, 네, 큰 죄죠.
예전에는 대형교회에서, 대형교회에서 이런 댓글 부대를 조직해서 움직였습니다.
음, 맞아요.
국정원에서 돈 받아서 사무실을 이렇게 꾸려줘요.
했지. 우리가 십알단 잡았잖아요.
네. 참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근데 그때는 목사였는데, 아, 목사나 전도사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강의를 합니다. 오늘은 어떤 게 이슈니까 저런 거 하나 만들어라. 그러면 여러 명이 그렇죠.
사무실을 운영했어요, 따로. 어.
그러면 한 삼십 명이 거기서 데, 저걸 만들어요. 그 중에 한, 하나를 만들면 선대위에서 가져가서 저 똑같은 포맷으로 만들어서 카톡으로 돌리고 돌리고.
저기 한 십몇 년 된 수법인데.
그렇지. 우리
근데 어제 국민의힘 그 김문수 캠프가 생각이 좀 짧았던 게 만약에 공식 캠프의 단톡방이 아니잖아요. 그럼 더 문제예요. 불법 선거 사무소에서 선거운동을 한 게 돼요.
그런, 그런 거죠.
네, 그렇죠.
그럼 더 큰 문제가 되는데 그 생각을 안 하고 그냥 그렇게 반론을 했더라고요.
네.
근데 이번 대선에는 이 교회에서 국정원에서 뭐 잘 말 못, 많이 못 움직여요.
음.
돈을 못 씁니다. 기업체에서 돈을 못 받아.
그러니까 오비들도 잘 못 움직이더라고.
잘 못 움직입니다.
돈이 안 돌아, 돈이.
네. 그래서 저런 방이 몇 개 없어요. 우리가 잡으러 가야 돼 지금.
잡으려면 잡을 수 있어요, 사실.
네. 예전에는 예전에 우리가 십알단 고발했을 때는 십알단 고발했을 때는 그 사람들이 고발을 저희들을 고소 고발해 가지고 김어준하고 저하고 저희들이 쫓겼어요.
뉴스타파가 잡겠지. 그, 어, 우리가 이제 그 사무실 오랫동안 추적해가지고 그 사무실의 사진이랑 그 사진 목소리랑 다 녹음해가지고 빵 음.
이 그걸 고발하자마자 목소리
터뜨렸는데 그때 십알단이라고.
국정원과 대선 캠프에서 어떻게 우리가 돈을 받고 어떻게 움직이고 있다는 얘기를 다 했었죠.
그래서 부족하다고 생각해서 그랬나요? 어제 그 대통령실, 대통령실의 그 대외 협력관, 그러니까 언론 담당 행정관들 박모, 김모 두 사람이 사표를 내고 어 그러, 그러다 보니까 대통령실의 출입기자 단톡방이 이제 폐쇄가 된 거죠. 두 사람이 방장이었으니까.
음.
갑자기 이제 폐쇄가 됐는데 바로 이 사람들이 김문수 캠프, 그러니까 국민의힘 캠프의 공보단에 합류를 했어요.
아마 이런 것들이 뭐가 부족하다고 생각을 했나?
그리고 그 이영수 회장 있잖아요. 이영수 회장 그 윤석열 캠프에서 어, 조직통합본부장 하면서 댓글팀 운영했던 그분이 이제 저희 보도 때문에 합류를 안 하겠다고 했다가 김문수 후보가 엄청 읍소해서 지금 돌아왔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예. 아, 그래요?
예, 공, 공식적으로는 돌아오진 못하잖아요.
항상 이기는, 이기는 곳에 서 있는다고 하던 그분.
네. 예, 이거 근데 그분이 이제 홍준표 후보 말로도 신천지 표 십이만 표로 움직이는 사람이라는 거잖아요.
어.
그러니까 신천지 그 신도들을 당원 가입을 막 시켜갖고 지난 대선 때 그런 움직임이 보였거든요.
예.
그리고 명태균 씨 그 피씨 카카오톡 복원에서도 그 얘기가 나옵니다. 신천지 얘기가 나와요.
어.
그러니까 그분들이 지금 다시 모이고 있다는 거죠. 어떻게 해도 안 되면 뭐라도 해봐야 된다는 그런 생각이 아닌가? 예, 그 뭐, 예, 예, 뭐 하는
그래도 안 될 거야.
너무 늦은 것 같은데.
건데 어찌됐든 이런 식으로 선거운동하면 나중에 끝나고 대충 이렇게 뭐 벌금형 내리고 이래서 그래요. 막 감옥, 감옥 보내고 이러면 못 합니다.
지금껏 그랬죠. 아니, 아니 지금껏 그랬죠.
이렇게 자기 인생 걸고는. 예.
근데 이번에는 그, 어, 인수위 없이 바로 시작하잖아요. 근데 저는 그 점은 그렇게 바로 시작해서 여러 가지가 어려운 점도 있지만 이, 요런 문제를 해결하기에는 그게 훨씬, 훨씬 좋은 것 같아요. 바로 실무에 들어가서 바로 지시해서 바로 잡을 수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번에 이렇게 하면 다 잡힌다니까 이제.
네.
응? 뉴스타파가 많이 취재나요.
좋은 기회예요 지금.
<laughs> 좋은 기회야.
예.
그러니까 저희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언더커버, 언더커버로 몇 군데 들어가 있습니다.
언더커버.
궁금할 거예요. 누구지? 이놈 중에 누구지?